오늘은 두 나라가 동시에 괴뢰국화 중점을 찍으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제가 선택한 중점들은 둘 다 체코를 괴뢰국으로 만드는 헝가리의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루트, 체코슬로바키아 보호중점과 폴란드의 합스부르크루트, 보헤미아의 왕중점을 동시에 찍었을 때 체코가 과연 어떤 곳에 먼저 합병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헝가리는 합스부르크루트 가서 오스트리아 합병해서 보험 만들어주고, 폴란드는 비동맹으로 가서 합스부르크 왕 초청해서 세우고, 미친듯이 체코의 왕당파 세력에 지원을 하겠습니다. 이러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두 중점 모두 동시 같은 시간대에 시작해주고 시간을 돌려주겠습니다. 그랬더니 내전이 나버리곤 동쪽 체코가 이길시 폴란드의 괴뢰국, 서쪽 체코가 이길시 오엉의 괴뢰국이 됩니다. 이거 참 신기하네요. 다음엔 좀 재밌는 실험 결과가 나온 걸 준비했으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